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보건소에서 근무하다가 아이를 갖게 돼서 휴직 중인 30대 여성입니다. 최근에 시댁과 크게 싸운 일이 있었는데 이 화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생각하다가 사연 채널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언니, 뭐예요?
지금 경진 씨랑 밖에서 식사하고 있어요.
오빠 외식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갑자기 웬 외식? 둘이 무슨 좋은 일 있어요?
그건 아니고요. 잠깐 만날 사람들이 있어서요.
만날 사람 누구요? 설마 언니 친정 식구들은 아니겠죠? 저한테 거짓말하지 마세요. 제가 눈치 하나는 백단이거든요.
친정 부모님들이랑 식사 중인 건 맞아요. 제가 아가씨한테 왜 거짓말을 하겠어요?
집에 가만히 있는데 왠지 언니한테 연락해보고 싶더라니까요. 내 촉이 정확했네. 아주 딱 걸렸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저번에 오빠한테 전화했을 때도 집에 언니네 식구들 와 있다고 했는데 오늘도 같이 외식하는 건 너무 심하지 않아요?
지난번엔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 친정집 TV를 저희 신혼집에서 쓰라고 주셔서 그거 가져오면서 방문하신 거예요. 경진 씨가 저희 친정 부모님께 저녁이라도 꼭 사고 싶다고 해서 오늘 만나게 된 거고요.
언니가 아니라 우리 오빠가 만나자고 해서 모인 자리니까 시누이인 저는 입 다물라 그런 뜻이에요?
그런 뜻이 아니라 사정이 그렇게 됐다는 거죠.
오빠가 만나자고 했어도 언니가 중간에서 말렸어야죠. 언니는 그렇게 홀랑 빠져나가고 우리 오빠 책임이라고 떠넘기면 기분이 좋아요? 정말 어이가 없네요.
아가씨가 걱정할 만큼 경진 씨가 불편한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날 이유가 있어서 만난 거고 경진 씨가 불편함 느낄 정도로 친정 식구들 부르지 않아요.
그거는 언니 생각이고요. 우리 오빠 말수도 적고 성격도 순해서 남들한테 싫은 소리 못해요. 그래서 지금도 싫고 짜증나더라도 억지로 참고 있는 상태일 수도 있어요.
알겠어요. 아가씨가 무슨 걱정하는지 잘 알겠으니까 오늘은 이만하죠. 저도 피곤하고요.
그럼 제가 언니 오빠네 걱정 안 하도록 언니가 처신 잘 하리라 믿을게요.
제가 남편과 결혼했을 당시 신우는 미혼이었습니다. 남편보다 어리고 철이 없는 성격이어서 신우가 하는 얘기에 크게 신경 쓰지는 않았지만 조금씩 스트레스가 쌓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여보, 자기 동생 말야. 우리 결혼 생활이 관심이 너무 큰 것 같지 않아?
걔 원래 그래. 오지랖이 좀 과하다고나 할까? 그래도 사람 좋아하고 많이 의지하는 편이야. 나 결혼하고 나서 새언니 생겼다고 엄청 좋아했어. 나보다 새언니가 더 좋다고.
아가씨가 나 좋아해주는 건 고맙게 생각해. 연락도 자주 하고 나랑 친해지려고 하는 것도 느꼈고. 그런데 요즘 들어 조금씩 선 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특히 나랑 친정 식구들 만나는 횟수에 과도하게 집착하는 느낌이랄까?
걔가 간호사라서 병원 환자 이야기들, 직원들 가족 이야기 그런 걸 엄청 많이 듣는 편이잖아. 주변에서 친정에 과도하게 퍼주다가 형편 어려워진 그런 이야기 듣고서는 혼자 걱정하는 거겠지?
우리 신혼집이 자기 친정이랑 가깝기도 하니까 괜히 오지랖 부리는 거야.
이렇게 신우 시집살이 대상이 될 줄 알았으면 이 동네로 신혼집 안 구했어. 나는 친정 근처라서 이 집 구한 게 아니라 자기 직장이랑 내 직장이 가깝고 생활 환경이 좋아서 고른 건데 아가씨는 내가 친정 근처에 살면서 그쪽에만 과하게 신경 쓴다고 오해하고 있단 말이야.
자기 그런 사람 아닌 걸 내가 알잖아. 그리고 예진이 걔도 결혼하면 깨닫는 바가 있겠지? 친정이나 시댁 문제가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걸 자기가 경험해봐야 알 거야.
그래, 알겠어.
정 자기 마음이 불편하고 신경 쓰이면 내가 예진이한테 따끔하게 얘기할까? 다시는 자기한테 이상한 얘기 못하도록 만들어줄 수 있어.
됐네, 자기는 나서지 마. 자기가 나서면 내가 자기한테 미주알고주알 일러 바친 게 드러나는 꼴이잖아. 참을 수 없는 지경이 되면 내가 자기한테 SOS 보낼 테니까 그 전까지 자기는 가만히 있어. 시누이는 몇 개월 후에 본인도 결혼을 하겠다며 선자리를 알아봐달라고 온 집안을 시끄럽게 하더니 결국 선으로 만난 남자와 얼마 지나지 않아 결혼을 했습니다. 저는 저의 결혼 생활에 오지랖을 부리던 시누이가 결혼을 한다고 하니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본인도 결혼을 하고 나면 본인 말 맞다나 친정일에 관심을 줄일 테니까요.
언니, 언니, 이거 한번 봐보세요. 고기 때깔 죽이죠?
고기 퀄리티 좋아 보이네요.
받는 사람이 좋아하겠죠?
그럼요. 한우 선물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겠어요? 아가씨, 어디 선물하시려고요?
언니가 바쁠 테니까 언니 대신 저희 집 선물 세트 고르고 있었어요. 이제 곧 명절인데 언니도 괜히 선물 고르려면 신경 쓰일 거 아니에요? 저희 엄마 취향은 제가 확실하게 알고 있으니까 저한테 맡기세요.
제가 어머님, 아버님께 보낼 명절 선물을 아가씨가 고르고 있었다고요? 제가 그런 일 아가씨한테 부탁드린 적 없는데요.
제가 언니 생각하는 마음에서 하는 일이니까 고맙다는 말은 하지 마세요. 언니도 이거 마음에 든다고 하셨으니까 이걸로 결정하죠. 제가 지금 링크 보내드렸어요.
아까는 제가 사야 할 선물 세트인지 모르고 한 말이고요. 저는 다른 선물 생각하고 있어요.
뭔데요? 찌질하게 싸구려 돼지고기 세트 보내려는 건 아니시죠? 아니면 뭐 과일 세트 보내려고 하시나?
제가 알아서 보낼게요. 그런 것까지 아가씨한테 허락 맡을 필요는 없잖아요.
우리 엄마 당뇨 있는 건 아시죠? 과일 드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체질상 돼지고기보다는 소고기가 잘 받아요. 그런 것도 모르면서 어떻게 언니 혼자 결정을 한다는 말이에요?
제 남편이 아가씨 오빠고요. 어머님, 아버님 아들이에요. 어머님, 아버님 관련해서 상의할 게 있으면 아가씨가 아니라 경진 씨랑 상의하고 있으니까 쓸데없는 걱정은 하실 필요 없어요.
오빠가 뭘 알겠어요? 남자라서 집안일에 관심도 없고 엄마 아빠가 뭐 좋아하는지도 모를걸요? 그냥 이걸로 결제해요.
아가씨, 지금 선 넘는 거 알아요?
저희 가정일은 저랑 남편이 결정해요. 아가씨가 아니라요.
언니는 왜 사람 정성을 무시하세요? 제가 일 쉬는 날에 아침부터 지금까지 인터넷 사이트 뒤져가면서 우리 엄마 아빠가 제일 기뻐할 만한 선물 세트 찾았는데 고맙다는 말은 못할지언정 선을 넘는다니요? 됐어요. 언니 같은 사람은 평생 그렇게 외골수처럼 사세요. 기가 막혀 정말.
결혼하고 나면 줄어들 거라고 생각했던 시누이의 오지랖은 전혀 줄지를 않았습니다. 게다가 명절이 다가오니 시누이의 행패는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언니, 명절날 제 얼굴 보고 가실 거죠? 저 결혼하고 나서 언니 얼굴도 못 보고 너무 서운하단 말이에요.
글쎄요, 시간 봐서요. 저도 친정에 가봐야 하니까요.
명절날 하루인데도 저 못 기다려줘요? 제가 언니한테 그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에요?
아가씨는 친정 오는데 저는 제 친정 가면 안 되나요?
언니 친정은 엎어지면 코 닿을 거린데 그날까지 거기 가서 얼굴을 봐야겠어요? 그날 우리 집에서 자요. 네? 저랑 윷놀이 하면서 재미난 시간 보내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더 이상 명절 얘기 저한테 꺼내지 마세요. 저도 많이 피곤해요. 명절날 자기 얼굴을 보고 가라는 시누이의 요청이 황당했지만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시누이가 아니라 시누이의 남편에게 물어볼 게 있었기 때문이었죠. 심해부에게 시누이가 시댁 선물로 뭘 골랐는지 은근슬쩍 물어봤는데 어르신들은 콜레스테롤 때문에 고기 섭취를 줄여야 한다는 말을 하면서 견과류 선물 세트를 사들고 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는 시댁에 한우 선물 세트를 보내기를 바랐다고 생각하니 정말 기가 찼습니다. 명절 사건 이후 저는 임신을 하게 되었고 시누이는 갑작스러운 남편의 해외 발령으로 휴직을 하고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언니, 저 언니한테 할 말 있어요.
뭔데요, 아가씨?
언니, 저희 엄마한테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시댁 식구는 가족도 아니에요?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네요. 제가 어머님한테 너무하다뇨?
저희 엄마 요즘에 피곤하셔서 눈꺼풀이 떨린대요. 그런데도 언니는 그런 거 알아주지도 않고 관심도 없잖아요.
저 어머님께 굉장히 자주 전화드리고 있어요. 건강 괜찮으신지 여쭤봐도 괜찮다고만 하시는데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전화로만 물어보니까 모르는 거죠. 직접 찾아가서 얼굴 보고 대화할 생각은 안 해요?
아가씨도 알잖아요. 저희 집에서 시댁까지 편도로만 3시간이에요. 그래도 틈날 때마다 찾아뵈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것도 다 핑계예요. 제가 사는 곳에서는 차로 3시간이면 옆집이나 마찬가지라고요. 언니 마음가짐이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시댁에 그렇게 소홀하게 행동하는 거잖아요.
제가 할 도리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아가씨가 딸로서 하고 싶은 도리가 있다면 직접 하세요.
왜 매번 저한테 사사건건 시비예요?
시비가 아니라 사실이 그렇잖아요. 친정 옆에다 집 구해놓고서 시댁은 나 몰라라 하는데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시댁 부모는 부모도 아니에요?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친정 옆에 집 구한 거 아니고요. 경진 씨랑 제 직장이 그 근처인 걸 저보고 어쩌란 말이에요? 그럼 둘 다 직장 그만두고 시댁 근처 가서 살아야 자식 도리 다 하는 거예요?
친정에만 신경 쓰려고 그쪽 집 구하고 맨날 친정 사람들만 챙기는 거 제가 모를 줄 아세요? 꼬리가 길면 밟힌다는 말이 있죠. 언젠가는 언니 그 거짓말 제가 다 밝혀낼 테니까 두고 보세요.
아가씨는 본인이 외국에 있으니 본인 부모님을 잘 챙기지 못한다는 죄책감이 컸는지 저를 시켜서 대리 효도를 하게 하려고 안달이 난 상태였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아가씨 대신 시부모님을 더 챙겨드리려고 노력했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이제는 시누이고 시댁이고 꼴보기가 싫어질 지경까지 도달했습니다.
애미야, 너 그렇게 안 봤는데 이럴 줄은 몰랐다. 내가 그동안 너한테 직접 말 안 하려고 노력했는데 이번만은 꼭 해야겠다.
어머님, 무슨 일 있으세요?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똑똑히 들어라. 다 널 위해서 하는 소리니까.
네, 어머님.
너는 이 세상에 부모가 몇이라고 생각하니?
친정 부모님 두 분하고 어머님, 아버님까지 네 분이 제 부모님이라고 생각해요.
틀렸다. 진짜 부모는 시부모뿐이야. 알아들었니?
네?
결혼한 순간부터 네 부모는 나랑 내 시아버지다. 친정 부모는 너하고는 관계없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야. 결혼 전까지 키워주신 걸 감사하게 생각하는 마음은 이해가 간다만 너는 너무 지나쳐. 그러니까 앞으로는 친정일에 신경 끄도록 해라.
어머님께서 도대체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친정에 과도하게 신경 쓴 것도 아니고요.
예진이한테 다 들었다. 요즘에 네 친정엄마 병간호한다면서 아주 병원에 산다던데? 어디서 시어머니한테 거짓말이야?
그건 저희 친정엄마께서 관절 수술을 받으셔서 그래요. 이번 기간 동안에만 제가 돌봐드리려던 건데 어머님 걱정하실까봐 어머님께는 미리 말씀 못 드렸어요. 죄송해요.
그 정성을 언제 한번 나한테 쏟은 적이 있니? 너는 그저 친정 부모 일이라면 온 정성을 다 쏟고 시댁은 남보다 못하다고 생각하잖니? 자고로 결혼한 여자는 출가외인이다. 한 번만 더 친정일에 관여하는 거 내 눈에 보이면 가만 안 둘 줄 알아.
어머님, 그 말씀 진심이세요?
진심이지. 내가 언제 너한테 거짓말 하는 거 봤니?
어머님, 그 말 그대로 어머님 딸한테 전해드릴게요.
본인 시댁에나 신경 쓰고 친정일에 신경 끄라는 거요.
뭐?
아가씨는 결혼해서 미국까지 간 주제에 지 남편이랑 시댁에나 신경 쓸 것이지 한국에 있는 병원 지인들까지 동원해서 친정오빠 부인인 저를 감시하는 게 말이나 되나요?
너 아주 돌았구나.
이제는 저도 못 참겠네요. 미국에 있는 신우가 날이면 날마다 본인 집에 들러서 엄마 건강 체크해라. 무슨 영양제 사다 바쳐라. 무슨 반찬에다 바쳐라. 그러는데 저도 아주 미쳐버릴 것 같거든요. 아가씨야말로 출가외인의 해외 거주자니까 제발 한국에 있는 본인 친정부모한테 관심 끄라고 똑바로 전달해드릴게요. 그게 어머님 뜻이라고요.
예진이는 경우가 다르지. 네가 뭔데 하나뿐인 내 딸한테 잔소리질이야?
어머님 딸만 딸이에요? 저도 제 친정엄마 딸이거든요. 부모 자식 간 천륜을 끊어버리겠다는 어머님 말씀 잘 들었고요. 저랑 저희 부모님 인연 끊기 전에 어머님이랑 아가씨 인연부터 끊으시죠?
애미야, 네가 내 말을 오해해서 들은 것 같은데 말이다. 나는 네가 홀몸도 아닌데 병원에서 병간호하는 게 너무 힘들까 봐서 한 말이었어.
한 번만 더 아가씨가 저한테 연락해서 본인 친정에 관련한 얘기하면 저 가만 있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아가씨 통해서 들은 이야기로 저 혼내시는 것도 참지 않을 거고요. 아가씨랑 어머님 인연 끄는 거 확인하고 나서 저도 제 마음 결정할 테니까 어머님부터 시범 보이시죠?
아가, 내가 아까는 말이 좀 심했지. 내가 다 너 걱정해서 하는 소리였다.
어머님이랑 아가씨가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알았네요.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앞으로는 경진 씨 통해서 하세요. 저는 그날 이후로 시댁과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남편에게 다 얘기했더니 남편이 더 노발대발해서 미국에 있는 동생을 가만두지 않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본인 부모는 불쌍한지 어머님이랑은 다시 연락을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저는 생각해보겠다고만 했습니다. 임신 기간 동안 스트레스 받기 싫다고 했더니 남편도 더 이상은 입을 대지 못하네요. 저는 그동안 절대로 시댁에 소홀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친정 부모님은 저한테 퍼주기만 하는데 저는 제 시간과 돈을 시댁에만 쓰느라 친정에 죄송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벌어지니 더 화가 나더라고요. 이대로 시댁과 연을 끊을지 다시 연락을 할지 고민 중인데 이 사연을 들으시는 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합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